우리 근데 관계대명사 이제 뭐 모르는 거 없죠. 하지만 믿지 않아요, 너희들을. <laughs> 자, 관계대명사 what. <clears throat> 관계대명사 what은 가장 큰 특징이 뭐냐? 너네가 무조건 머릿속에 집어 넣어야 되는 틀을 일단 외우자. 우린 지금 시험 잘 보는 게 가장 목표야. 관계대명사 what이 나오면 이거 머릿속에 반드시 넣어. 앞에 뭐 없어야 돼? 선행사 없어야 돼요. 그쵸? 얘는 선행사를 취급하는 친구가 아니죠. 선행사라는 건 어떤 특정 명사를 말하는 거야. 있으면 안 돼. 그리고 중요한 건 뭐야? 뒷문장이 어때야 돼? 불완전해야죠. 이걸 그냥 머릿속에 안 넣으면 시험 못 봐요. 쓰세요. 이걸 머릿속에 안 넣으면 시험을 볼 수가 없어. 그냥 어떤 상황에서도 못 봐. 앞에 명사가 무조건 뭐가 없어야 되고 뒤에도 뭔가 문장이 빠져 있어야 돼. 이걸 안 지킨 순간 what을 못 써요. 그러니까 시험에서 저걸로 그냥 판단을 하는 거야. 너네 알죠? 막 이렇게 어? 그런 거 있잖아. 공항 같은 거 통과할 때 삐비 이런 식으로 통과하는 것처럼 이게 안 돼 있으면 관계대명사 what을 못 씁니다. 오케이? 요게 반드시 전제 조건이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써져 있으면서 확인 사살로 이 전체 부분이 반드시 뭐라고 해석돼야 돼? 것, 그쵸? 네, 이게 최종이죠. 해석은 뭐라고 해야 돼? 그래서 이거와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면 삐비 관계대명사입니다 라고 딱 우리가 what을 써야 됩니다 라고 머릿속에 딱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100%예요. 앞에 아무것도 없어야 돼. 아무것도 없다라는 건 뭐냐면 명사가 없어야 된다는 뜻이고 뒤에는 주어나 목적어나 아무거나 하나가 빠져 있어야 돼요. 그렇죠? 네, 요거 조심하시고. 그러면 것으로 해석이 되면 관계 대명사는 결론은 뭐야? 당연히 무슨 취급? 명사 취급이죠. 네, 것으로 해석이 되니까. 얘 문장 내에서 명사로 취급이 됩니다. 그럼 얘들아, 명사가 된다라는 건 무슨 말이야? 문장 내에서 뭐 가능? 주어 가능이죠. 가능은 왜 쓴 거야? 주어, 목적어, 보어. 당연히 요 세 가지에 딱딱딱 들어갈 수 있죠. What이 우리 나오게 된 연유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다시 한번 설명하지는 않을 거예요. What은 원래 뭐였어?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을 줄여서 만든 거죠. 그쵸? 왜? 우리가 쓰다 보니까 아, 뒤에인 그것 너무 의미가 뭐야? 쓸데없이 아무것도 가리키는 것도 없는데 괜히 걸리적거려. 그래서 뭐 한 거야? 야, 너 그냥 내가 what으로 대체할게. 너 나와라. 해서 이 선행사가 흡수되고 여기 뒤에 있는 내용도 얘가 다 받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얘가 흡수가 됐기 때문에 없다라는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걸 계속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앞에 아무것도 없다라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잘. 자, 내가 뭘 원하나요? 주어 자리가 어디까지인지 판단할 수 있어야죠. 주어 자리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아, 이만큼이 묶이는 거야. 그러면 잘 봐. 내가 말한 대로 공식 들어가나 봐. 앞에 선행사 있어? 낭떠러지야. 아무것도 없어. 뒤에 문장 어때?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하죠. 여기서부터만 판단하는 거지. 그치? 동사 앞에까지. 뭘 원하는지 있어, 없어? 없죠. 그러면 앞에 없고 뒤에 불완전. 삐빅 관계대명사. 해석은 내가 원하는 것은 빌딩입니다. 그쵸? 이 정도만 쓸게요. 네, 딴 건 어렵지 않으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 그러면 시험의 포인트를 하나 해봅시다. 자, 나 너네 요건 알아놔야 돼. 명사 취급해서 것으로 해석되지. 얘들아, 얘가 주어 자리 올 때 뭐뭐 하는 것 반드시 무슨 취급? 무조건 무슨 수? 단수다. 그쵸? 무조건 단수야. 맞지? 뭐뭐 하는 것. 학교 시험에서 단수 취급하는 거 확인하셔야 되겠죠? 예를 들자면 이런 거지. What everyone says. 이걸 보고 모든 사람? 모든 사람이 말한 거? 모든 사람이 말한 거니까 여러 가지인가? 이러면 안 돼. 그쵸? 모든 사람이 말한 것. 단수 취급하셔야 돼요. 알겠죠? 네, 이게 바로 단수 취급해야 된다라는 거. 됐죠? 네. 그 다음에 뭐 또 우리 마지막으로 요것만 쓰자. 네. 요렇게만 씁시다. 시험 포인트.
자, 시험 포인트 1번. 관계대명사 that절은, 아, 미안, that절. What은요, 항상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되고 무슨 취급? 단수 취급해야 됩니다. 그 말은 뭐야? What 나오고 is로 나와야 된다는 뜻이죠. 그쵸? 두 번째. 두 번째. 뭐랑 구별해야 돼? 접속사 that과 구별해야 됩니다. 이게 시험에 나올 거예요. 너네 학교. 이거랑 구별하는 게 시험에 나올 거예요. 접속사 that이랑 구별하는 게 나와요. 아가들아, 접속사 that도 해석이 어떻게 돼? 뭐뭐라는 것이죠. 그러면 똑같다고. 그럼 어떻게 해요, 선생님? 뭐 어떻게 해? 접속사 that은요. 아가들아, 완전히 용법이 다르잖아. 접속사라는 건 뒤에가 어때야 돼? 완전한 문장이 나오죠. 그쵸? 우리 이거 여러 번 했어. 이제 뭐 통달했지, 그치? 지겹잖아. 이건 완전히 다르다니까? 완전한 문장이 나와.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꾸며주는 용도는 아니기 때문에 얘도 선행사는 없어요. 그쵸? 근데 해석은 어때? 똑같아. 해석은 어때? 똑같다고. 그쵸? 그러면 문제가 뭐야? 어, 얘도 뭐뭐하는 것이네? 그러면 뭘로 판단할 수밖에 없니? 아까 판별법이랑 비교했을 때. 여기밖에 차이가 안 나죠. 그쵸? 이거를 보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학교 시험에서 이걸 that으로 바꿔놓고 what으로 바꿔놓고 난리를 쳐놔요. 근데 내가 믿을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어. 알겠지? 네, 요걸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 의문사 what과의 구별입니다. 노변종도 대충 뭐 지금 눈으로 대충 이렇게 듣지만 기억나죠? 그쵸? 아, 저런 거 했던 것 같다. 그쵸? 의문사 what이랑 구별하는 포인트는 뭐냐면, 자, 의문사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의문. 몰라. 그 말은 뭐야? 물음표가 달릴 만한 내용이어야 돼. 그 말은 뭐여야 돼? 무엇인지, 뭘 어찌는지, 어떤 거를 하고 물음표가 들어갈 만한 내용이죠? 그러면 의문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지? 왜냐면 what이라는 거는 명확해. 야, 뒤에라는 것 이렇게 되잖아. 근데 얘는 어때? 약간 안개가 낀 것처럼 아니 뭘 원하는 거야? 어떤 걸 말하는 거야? 이런 의미죠. 그쵸? 그래서 아, 약간 무엇, 뭘, 어떤 거 이런 게 들어가면 의문사 라고 보면 되겠죠. 알겠죠? 네, 끝났어요. 이게 다고 전체적인 내용은 거기 다 들어가 있어요. 문제 풀면서 보시면 되고요. 아, 하나만 더 하자. 진짜 이거는 뭐 3절, 4절, 5절까지만 하자. 4번. 관계대명사 what은 우리 알다시피 이거 안 돼요. 컴마 what 안 됩니다. 그렇죠? 즉 계속적 용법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전체적인 맥락에서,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쓰지 않는다. 그 다음에 하나의 통치자. 두 번째. 전치사 플러스 what 쓰지 않습니다. 아이고. 요거까지만 정리하면 끝이겠네요. 전치사 what 이런 식으로 목적격으로 사용하지 않아요. 그렇죠? 전치사는 in which, in whom 이런 식으로만 쓰는 거지 in what 이런 식으로 쓰지 않습니다. 됐죠? 완벽하게 끝났어요. 알겠지? 네, 요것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